안녕하세요, 카터뷰의 이아나입니다. 오늘은 벤츠 지엘에스 삼오공 디 포매틱과 함께합니다. 일단 굉장히 커요. 아, 내 키가 백육십인데 이 차 앞에 서니까 백삼십으로밖에 안 보이지 않습니까? 차가요, 길이도 오 미터가 넘고 높이도 거의 이 미터 가까이 되거든요. 제가 오늘 굽을 좀 신었는데 전혀 티가 나지 않습니다. 이렇게 큰 차, 사실 우리나라가요, 우리나라 남자들 왜 그렇게 큰 거 좋아해? 왜 그렇게 크기에 집착해? 우리나라에서 팰리세이드가 나왔을 때 우와 크다! 계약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. 팰리세이드의 크기를 외국으로 가져갔을 경우, 유럽으로 가져갔을 경우 대형이 아니고 중형이에요. 진정한 대형은 뭐냐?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드, 그리고 벤츠의 지엘에스, 요 크기가 진짜 대형입니다. 벤츠답게요, 삼각 별이 그냥 크게 빵 하고 박혀있어요. 이 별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요, 아, 나 얼굴 작긴 하지만 거의 내 얼굴 크기예요. 커다란 별이 박혀있는데 옆에 보면 요개가 비어있지가 않고 차 있어요. 이건 무슨 뜻이냐? 얘 자율주행 센서가 안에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별이 워낙 크다 보니까 보통 이 옆 라인이 한 줄로 많이 빠지거든요, 그릴에. 얘는 두 줄로 빠박. 그리고 전체적으로 앞모습 빡 보세요. 빰! 딱 보자마자 우와 됐다 커. 우와 됐다 커. 우와 됐다 커. 그냥 얘는 되게 커요. 되게 크고 되게 웅장합니다. 그냥 존재감 뿜! 이런 차가 이 차의 전체적인 앞모습이에요. 차가요, 에스유브이 하면 가족들 패밀리카라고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. 얘는 사실 데리고 오프로드 가도 나쁘지 않다? 왜냐하면 이 차 서스가 에어 서스가 들어가요. 그러니까 차고가 높이가 조절이 된다고. 그러니까 막 험로에서는 차를 좀 높여도 된다고. 밑에 립 안 까인다고. 그래서 얘는 패밀리카로도 오프로드로도, 바람 그만 불어! <laughs> 추워! 패밀리카로도 <laughs> 죄송해요. 패밀리카로도 오프로드로도 아주 손색이 없어요. 아, 오늘 카터뷰 더럽게 춥네요. <laughs> 옆으로 가시죠. 자, 휀다하고 휠하고 사이드 스텝을 좀 볼 건데요. 일단 휀다를 보면요, 살짝 오버스러운 느낌이 나요. 일체감은 좀 떨어집니다. 왜냐하면 여기서 한번 잘리거든요. 하지만 휀다가 밖으로 샥 튀어나옴으로써 좀 더 넓어 보여요. 국제적인 추세가 차량이 wide and low거든요. 얘도 약간 덩치를 남자가 그냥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서 있는 느낌으로 펜더를 이 옆쪽을 살짝 늘렸어요. 그리고 마음에 드는 건 펜더가 밖으로 나온 차는 약간 타이어도 휠도 이 펜더 높이에 맞춰서 딱 맞춰주면 차가 좀 더 안정감 있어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데 얘는 그게 딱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휠은 알로이 휠이잖아요. 이십일 인치고요. 얘가 기본적으로 에이엠지 패키지가 적용이 돼요. 그래서 휠도 에이엠지 휠로 들어와 있습니다. 알로이 휠이 이 차 중압감에 딱 맞게 잘 어울려요. 사이드 스텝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큰 차들은 한 번에 올라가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사이드 스텝이 대부분 달려있는데, 아니 인간적으로 일억 이천오백짜리 차면 사이드 스텝이 자동으로 이렇게 문 딱 열면 잉 하고 나오고 문 딱 닫으면 잉, 그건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거는 큰 게 다가 아니잖아. 뒷자리 그리고 트렁크를 이야기를 할 건데요. 사실 지엘에스는요, 트렁크 지금 여는 모습이 다가 아니에요. 얘는 이 열하고 삼 열이 폴딩이 되거든요. 그래 놓으면은 이천삼백 리터 되게 넓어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건 미리 알고 계셔야 돼요. 열려라! 자, 기본적으로 삼 열이 폴딩 되기 전 삼 열까지만 딱 폴딩을 시켰을 때의 느낌은 요 정도예요. 삼 열만 접었을 뿐인데 웬만한 에스유브이보다 공간이 더 나옵니다. 더럽게 큰 차예요. 뒤지게 큰 차예요. 그냥 큰 차 끝판왕. 이것이 진정한 대형. 자, 이제 옆모습을 대략 보고 안으로 들어갈 건데 위쪽 top 부분에는 약간 루프가 좀 있는 편이고요. 아래 유리는 일 열과 이 열까지는 유리에 열고 닫음이 가능하고 얘는 안 열립니다. 그리고 이 전체 유리를 차가 좀 더 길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. 크롬으로 이렇게 쭉 줘가지고요. 좀 차가 길어 보이는, 그리고 top하고 통일감도 주는, 그리고 손잡이도 여기 크롬을 싹 써가지고 뭔가 살짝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지만 아주 뭐 이렇게 우와 이 정도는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요런 마감 있잖아요. 이게 완벽하게 그냥 크롬으로 이렇게 쫙 연결되면 되게 고급스러웠을 것 같은데 요런 데서 한번 끊겨. 이런 디테일. 그래도 얘가 에스유브이의 top인데 S클래스인데 요런 디테일 같은 건 조금만 더 신경 쓰면 안 돼요. 문을 딱 열려고 봤는데 <laughs> 어머나 어머나, 여기 그 열쇠 구멍, 나 이거 진짜 되게 오랜만에 봤어요. 아니 S클, S클래스에 열쇠 구멍 여기 왜 있는 거니? 근데 여기 열쇠 구멍 좀 당황스러웠어요. 아, 아, 안녕 열쇠 구멍, 이제 문을 열어도 되겠니? 자, 열어보면요, 그래도 이쪽 마감은 좀 깨끗하게 되어 있는 편이에요. 그래도 S인데, 그러니까 내부에서 조금 정숙성을 잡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은 좀 안쪽으로 해서 잘 되어 있는 편이고, 열어보면 그래도 가죽 소재를 제법 안 아끼고 썼습니다. 그래서 쭉쭉쭉쭉 내려가고 여기 우드 트림 살짝 사용했다는 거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탑승을 해볼게요. 자, 탑승을 했습니다. 문을 이렇게 딱 닫으면, 문을 닫으면 창문이 이렇게 조금이 샥 하고 올라가는 게 있어요. 이렇다는 얘기는 문을 열 때 창문이 요만큼이 샥 열려서 이런 뭐 자잘한 충격 같은 거, 요런 거에서 이 내부가 흔들리는 거, 요런 걸 좀 잡아주는 약간 디테일이 있고요. 내부를 이렇게 딱 보면 기대치가 높으면 실망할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S클래스라는 기대치를 가지고 보면 살짝 실망스러운 부분들이 있어요. 일단 가죽 소재요. 이렇게 막 보들보들하고 되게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는 아니거든요. 하지만 보들보들하지 않은 가죽 소재이기 때문에 내구성은 좀 잡고 가는 거지. 얘는 에스유브이야. 얘는 패밀리카야. 얘는 오프로드야. 근데 얘한테 보들보들한 가죽을 썼다고 생각해봐요. 막 꼬맹이들이 사서 아빠 막 침 바르고 막 오프로드 가서 덜컹덜컹 하는데 부드러운 가죽 소재를 써버리면 아유, 얘 금방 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약간 딱딱한 가죽 소재를 선택한 게 조금 얘한테 어울리는 선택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센터 fascia를 보면 앞에 대시보드하고 일체감도 좀 떨어지는 데다가 얘가 그냥 말 그대로 이렇게 갖다 붙여놓은 거라 벤츠 타면서 잡소리가 난다 하면 여기서 잡소리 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얘는 좀 바꿔도 되지 않나 요런 모습. 그리고 앞에 송풍구는 디자인 전 이거 예쁜 것 같아요. 포르쉐 칠일팔이 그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에, 신형이 나오기 전에 옛날 송풍구가 이렇게 네모난 송풍구들이 이렇게 연결돼 있었는데 이 위에 대시보드랑 이렇게 연결된 이렇게 송풍구 그 모양이었거든요. 근데 얘도 약간 이 대시보드랑 연결돼서 송풍구가 앞에 두 개가 딱 돼 있는 게 센터 fascia가 은근히 예뻐요. 자, 그리고 아래쪽을 내려와 보면 아, 이게 하나 한 세대 전 그 <laughs> 센터 fascia 모양이라고 보면 돼. 제발 인간적으로 우리 요거 좀 없앱시다. 벤츠 보고 계십니까? 네, 요 다이얼 좀 없었으면 좋겠고요. 이게 지금 이천십칠 년식 모델이라 이렇습니다. 자, 이제 아래쪽으로 볼게요. 사실 여기에 있어야 될 게 뭐냐면 기어봉이에요. 근데 기어봉이 핸들 옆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쪽 공간을 컵홀더로 활용을 해요. 이건 되게 좀 편안한 것 같아요, 운전할 때. 자, 여기 보면 컵홀더 버튼이 있잖아요. 기본 상태의 컵홀더는 노란색의 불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얘를, 얘를 눌러주면 이 차가운 거 파란 불이 들어오면서 얘는 이제 컵홀더에 냉기가 도는 거예요. 차갑게 음료를 유지시켜주고 한 번 더 누르면 뜨겁게 음료를 유지시켜주면서 빨간 불이 들어와요. 저는 벤츠에서 벤츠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것 중에 하나가 ambient light라고 하거든요. 요즘 비엠더블유가 요걸 되게 많이 따라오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디자인하면 벤츠, 운동, 주, 운동 성능하면 비엠더블유, 뭐 운전하는 재미는 비엠더블유고 차가 좀 예쁜 거, 세세하게 좀 예쁜 건 벤츠다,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요런 ambient light의 적절한, 라이트의 적절한 쓰임이 아닐까 싶어요. 그래서 컵 홀더가 상당히 편안하고요. 그 컵 홀더 위에 있는 요 공간이 뭐냐? 요거는 재떨이에요. 어이씨, 뭔 재떨이에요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어, 이 차 독일차 아닙니까? 독일 차들의 되게 재떨이가 많이 들어가요. 뭐 벤츠도 아시겠지만은 어, 패널이 요 차는 이천십칠 년성이라 터치 패널이 적용이 안 됐기 때문에 얘로 패널을 적용을 하고요. 얘를 좀 주목할 만합니다. 차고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. 요렇게 누르면 올라오고 요렇게 하면 하고, 그래서 요거를 뺀 상태에서 활성화를 시킨 상태에서 차고를 조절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도 또 주행 성능에 따라서 컴포트인지 스포츠인지 individual인지 오르막인지 굉장히 험로를 지나가는지 눈길인지에 따라서 조절할 수 있는, 저는 요게 어떻게 보면 지엘에스의 매력적인 포인트는 여기 딱 숨어 있는 게 아닌가. 자, 계기판은요, 그냥 우리가 평소에 만나보던 그 계기예요. 그냥 정말 그냥 벤츠 계기. 어, 벤츠 계기고 오른쪽에는 기어봉이, 기어가 숨어 있고요. 조금 작게 빠져있는 얘가 패들입니다. 자, 그리고 왼쪽에는 뭐 다양한 버튼들, 뭐 굉장히 일반적인 버튼이고, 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면 차에 비해서는 핸들이 좀 작아요. 작고 얇아요. 차가 이렇게 뿜 큰데 되게 근육질에 덩치 큰 남자를, 아, 거기까지만 해야지. 아, 십구 금을 더 이상 들어갈 수 없지만 제가 무슨 말 하고 싶은지 아시죠? 얇고 작아요. 덩치는 되게 큰데. 이 차의 다양한 성능들을 이 패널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, 일단은 뭐 벤츠 내비게이션을 정말 쓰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. 안 계시리라 믿고, 일단은 차량의 모드를 컴포트, 스포츠, individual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도 이런, 어, individual 모드에서 다양한 내가 기-, 차의 기능들, 핸들이라던가 서스라던가 이런 부분들 적용을 할 수가 있고요. 자, 시트를 좀 볼게요, 여러분. 이 시트는 굉장히 호불호가 좀 갈리는 시트입니다. 호인 점은 뭐냐면 차가 크잖아요. 시트도 커요. 웬만한 덩치의 사람들이 버킷에서 느끼는 불편함을 이 차는 느낄 수가 없어요. 되게 시트가 큰 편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제가 덩치가 작잖아요. 몸통이 많이 작은데 시트 안에 있으면 이 안에서 몸이 이렇게 놀아요. 덩치가 작은 사람은 이 시트가 잡아주질 못해요. 하지만 덩치가 큰 사람은 굉장히 편안하게 이 차를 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차의 주요 구매 계층은 덩치 큰 남자, 가족이 수가 많은, 가족 수가 많은 남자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봐요. 정말 덩치 큰 남자에게 이 차는 최고의 선택이라는 생각이, 시트 안에 앉아서 몸이 이렇게 놀아, 놀면서 이러면서 느껴요. 저같이 작은 사람은 이 시트가 잡아줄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래서 이거 되는 게 되게 은근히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차의 매력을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아직까지 지엘에스의 매력을 못 느끼셨다면 이 열에서 느끼실 겁니다. 왜냐하면요, 일단은 뒷좌석 이 열에 아이들이 주로 많이 타잖아요. 엄마 앞에 타고 아빠 운전석 타고 그 다음에 애들이 뒤에 타는데, 애들이 칭얼대지 않는, 애들이 운전하는 동안 슬퍼하지 않는 모니터가 일단은 두 개가 딱 마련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진짜 이게 벤츠에서 약간 배려했다, 신경 썼다 하는 부분인데 요겁니다. 요게 뭐냐면 이게 그냥 단순히 달려있는 것 같지만 이게 뭐냐면 여기에 이렇게 앉았을 때 무릎이 여기 닿거든요. 무릎을 위한 공간을 요만큼을 확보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좀 더 이 열을 편하게 쓸 수 있게 배려를 한 거죠. 보세요. 자, 이렇게 탔을 경우에 저는 키가 작으니까 이만큼 되게 넓은 한 뼘의 공간이 있지만 만약에 덩치 큰 남자가 탔을 경우에 요렇게 된다는 거죠. 무릎이 들어갈 이만큼의 공간을 확보하느냐 안 하느냐, 이거 굉장히 디테일한 건데 요걸 살렸더라고요. 와, 벤츠 요런 거 칭찬합니다. 자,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공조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요 공조기는 여기에도 물론 송풍구가 있습니다만 B필러에 송풍구가 달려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공조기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십이 볼트라 그래가지고 시거잭 두 개가 양쪽으로 빠져 있어요. 왜냐하면 요즘은 꼬맹이들 스마트폰 손에서 못 놓거든요. 충전할 수 있는 단자가 뒤에서도 넉넉하게 필요합니다. 애들 안 싸우게. 또 신기한 거 있어요. 이거는 약간 어 저도 이거 보고 되게 놀랐거든요. 바로 여기입니다. 뿅! 요겁니다. 이게 뭐냐면 여러분 씨디예요, 씨디. 어, 씨디 체인저가 여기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운전자는 운전에 집중하고, 그리고 앞쪽에도 씨디 체인저가 있고 여기에도 씨디가 있어. 뒤에서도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. 어, 요런 점들, 요런 게 약간 디테일을 신경 쓴 게 아닐까 싶고요. 그리고 뒤쪽 이 열은 이 열 시트 열선이 여기 달려 있습니다. 어떤 차들은 옵션에 따라서 이 열 시트 열선이 없는 차들도 있어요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 열 열선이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이제 진짜 매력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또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전동 시트인데 더블 폴딩이에요. 더블 폴딩이 뭐냐면 그냥 폴딩은 뭐예요? 얘가 이렇게 접히는 거 이거잖아, 이거. 어? 이 열이 이렇게 접히면 폴딩인데 더블 폴딩은 여기서 한번, 아이씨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, 아, 그 보세요. 아, 보, 보셔야 돼. 보세요. 자, 버튼 하나만 누르면 접히고 한 번 더 접혀요. 그래서 이만큼의 공간이 나와. 이거 약간 혁신적이지 않습니까? 이 열의 더블 폴딩, 이건 약간 진짜 겐지 아닙니까? 겐지? 야! 뭐 친구들이 놀러왔어. 막 와, 우리 아빠 차 봐봐. 버튼 딱 팍팍 약간 변신 로봇 느낌 나고. 이 정도 타줘야 완전 멋진 아빠, 완전 겐지 아빠 아닙니까? 삼 열도 잠깐 공간을 보여드릴게요. 자, 함께 하시죠. 여러분, 저 어디 뭐 회사 소파에 앉아있는 것 같죠? 여기가 삼 열입니다. 보통 칠 인승 차에서 구 인승 차에서 삼 열은 그냥 버리는 공간이거든요. 이 삼 열 시트 탈거하는 차들도 되게 많거든요. 근데요, 지엘에스 삼 열은 버릴 수가 없어요. 일단 겐지가 달라요. 여기 옆쪽에 보시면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 얘도 전동 시트예요. 누르면 누르면 지가 접혀요. 다시 누르면 지가 열려요. 개간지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만약에 가족이 많이 없다, 이 공간만 활용해도 진짜 넓게 갑니다. 그리고 얘까지 접어버리면 이천삼백 리터, 어마어마한 양의 적재량도 이 안에 수납할 수가 있는 거죠. 저는 근데 이거 진짜 전동 시트 해놓은 건 여기도 버튼이 있고요. 그리고 저쪽에도 버튼이, 양쪽에 버튼이 다 있어요. 이거는 진짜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. 와, 겐지. 따라라란 딴. 넓은 실내 공간. 이것은 차가 아니다. 웬만한 집 원룸만 하다. 지엘에스 대형 에스유브이의 모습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방송 내내 강조했던 거 있어요. 크다. 네, 지엘에스는요 진짜 큽니다. 진짜 커서 사실은 작은 차를 운전하는 사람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. 처음 운전대를 잡았을 때. 근데 얘는 좀 좋은 게 이거는 전자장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. 뭐 around view 이런 거 있잖아. 위에서 bird view라고 그러지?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런 걸로 주차를 해결하면 되니까 사실은 크지만 운전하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합니다. 큰 차를 찾으시는 분들은 얘입니다. 멋진 차를 찾으시는 분도 얘입니다. 그렇다면 이 차 얼마인지 궁금하시죠? 네, 신차가 아니에요. 중고차예요. 이천십칠 년형입니다. 자, 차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자막! 지금까지 저는 카터뷰의 이아나였습니다. 여러분 안전운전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 뿅!